제일 바보 같은 건 뭐예요? 올해 고민을 우리가 내년에 또 하는 거예요. 우리가 그거는 막아야 되잖아요. 언제까지 똑같은 고민을 내년에도 내후년에도 할 겁니까? 진짜 실패는 뭐예요? 하다가 안 되는 거? 도전하다 안 되는 거? 아니죠. 진짜 실패는 실패할까 봐 두려워서 아무것도 안 하는 거예요. 끊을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은 그냥 하는 거예요. 안 될 줄 알면서 일단 판을 벌리는 겁니다. 그 용기가 있어야 우리는 내 잠재력을 발견할 수 있는 거예요. 근데 우리는 너무 효율을 따져요. 너무 완벽주의자가 많아요. 이건 이래서 안 돼. 너가 수능이 칠 등급인데 네가 삼성전자 입사할 수 있을 것 같아? 이 수없이 많은 잣대를 들이댑니다. 무슨 잣대예요? 타인의 잣대예요. 타인의 잣대에 함부로 내 미래를, 내 삶을 들이대지 마세요. 나는 내 잣대만 있으면 됩니다. 내 잣대 내에서 괜찮아, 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그럼 정답인 거예요. 해도 괜찮아요. 실패하면 어때요? 포기하면 어때요? 내가 이십 킬로미터, 삼십 킬로미터, 사십 킬로미터 뛰어본 경험을 가진데 살면서 처음으로. 이게 바로 가치입니다. 내가 나이 서른에 독일 고급 자동차 사요. 오 년 자랑해요. 십 년 지나면 자랑 못해요. 헌차돼서. 이 경험은 죽을 때까지 자랑해요. 왜일까요? 부자도 할 수 없어요. 성공한 사람도 할 수 없어요. 돈으로 살 수 없기 때문입니다. 이게 바로 가치예요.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 정도 사람인데요. 그냥 이것만 할게요. 나는 지금 살이 많이 쪄서요. 이것만 할게요. 그렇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. 여러분이 못할 거라고 하는 것들을 과감하게 도전하고 공표하세요. 안 될 줄 알면서 뛰어드는 게 도전입니다. 그랬을 때야만이 진짜 가치를 우리는 발견할 수 있다.